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꽃별입니다. 오늘은 꽃별이 몬, 이 텍스처 팩의 몬스터가 좀 일반하고 좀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의 재밌는 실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재밌는 실험입니다. 난이도를 일부러 켰고, 어, 음, 어디 가서 해볼까? 물가로 가야지. 여기서 해보자. 여기 좀 넓다. 일단 creeper부터 볼게요. creeper는 일단 이렇게 생겨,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초록에다가 뭐 이렇게, 야 가만히 좀 있어봐. 이렇게 좀 못생긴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여기는 안 터져. 여기는 안 터져. 다음은 엔더맨을 볼 건데, 저도 엔더맨 솔직히 못 봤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얼굴 좀 한번 볼까요? 얼굴, 얼굴. 방금 보셨나요? 저기 노란색 눈. 엔더맨은 뭐 잠깐만. 잠깐만. 좀벌레 얼굴도 보기 전에 튕겼어. 얼굴 보기도 전에 튕겼는데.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 텍스처 이런다. 어. 어, 좀벌레야 어디 가니? 참, 좀벌레는 뭐 일반이네. 스켈레톤입니다. 어, 밤으로 할까? 밤. 스켈레톤 얼굴이 이렇습니다. 좀 얼굴 빼곤 귀엽다. 슬라임은 뭐 평범한 거고, 평범한 저렇게 거미. 거미, 오, 팔에. 헐. 좀비 귀여워. 아, 야, 야. 귀엽게 생겼어. 좀비가 귀여워. 좀비가 야. 아, 귀여워. 좀비가 왜 이렇게 다 귀여워. 정글거미는 그냥 거미하고. 와, 귀여워. 일반 거미보다 작다. 귀여워. 거미도 귀여워. 다음 마녀. 마녀. 여기 있어. 여기 이거 가스도 한번 보죠. 블레이즈까지. 어, 동물들도 보죠? 몬스터가 아니라. 우와! 징징이다. <laughs> 와, 마그마 큐브가 이상하게, 이상하게 생겼다. 가스층 그럼 어떻게 생겼지? 깜짝아. 저기요? 이 아줌마. 어디 가시나, 어디 가시나. 나도 날 수 있어. 저기 얼굴, 얼굴 좀 하고 한번 확인해보자. 얼굴, 얼굴. 어. 음, 뭔가 할머니처럼 생겼다. 할머니처럼 생겼다. 블레이드. 오! 금빛가루! 안녕하세요, 아저씨. 어우. 제가 동물들도 한번 볼까요? 동물들은 일단 주민. 주민은 그냥 사람이고. 닭, 소, 돼지, 양, 늑대, 오셀롯, 버섯소, 쥐. 일단 이렇게 먼저 보고 그 다음 토끼부터 보죠. 또 튕겨나? 헐. 헐, 또 튕겼어! 왜 자꾸 튕기는겨? 제가 이거 모비즌 이거 햄스터로 바꿨어요. 그냥 M만 있는 게 좀 그래서. 헐, 다시 몬스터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주민, 닭, 소, 돼지, 어, 돼지, 양, 늑대, 오셀롯, 버섯소, 박쥐. 이제 주민부터 보죠. 오, 깨끗해졌다. Yes. 주민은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뭔가 좀 아저씨 같은? 주민인데 아저씨처럼 생겼다. 자, 일단 닭. 닭은 일단 머리가 색이 달라요. 원래 똑같잖아요. 근데 머리가 이제 색이 다르더라고, 이 텍스처 팩에는. 소는 원래 이랬잖아요. 어, 어떤 이, 이 소 그거 갈색이랑 하얀 있는데 이래, 이래요. 이 검정하고 소도 좀 귀여워. 돼지도 귀엽어요. 돼지도 귀여워. 이거 뭐 눈, 눈동자가 너무 좀비처럼 생겼어. 양. 양도 귀여워졌다. 눈이 좀 쬐끔해졌네. 늑대. 귀여워. 오셀롯은 빨라가지고 가둬야 돼요. 귀여워. 처음부터 애기야. 음, 음, 넌 여기 있어. 어, 누가 양 죽였어. 늑대 너지? 이 귀여운 양을 양. 어? 그래서요? 저기 갈색 양. 초콜릿 같아. <laughs> 주민님, 아저씨, 아저씨 어디 가세요? 왜 막 끄지 뻔했어. 어! 귀신 같아. 빨강이 귀신. 박쥐.
아, 지금 뭔가 달라진 것 같아. 몰라. 어, 토끼부터, 토끼. 끝! 토끼가 끝이야, 이제. 귀여워. 토끼는 뭐 일반 어, 몸은 똑같은데 얼굴이 좀 다르다. 아, 진짜 끝났는데 또 튕겼어. <laughs> 이 세 번째 튕기는 건가? 헐, 내, 내 핸드폰 완전 망했나봐. 헐. 영상 끝났는데. 이거, 이거 뒤로 가기 버튼 눌렀는데 이것도 마크 꺼지는 거 아니겠구나. 설정에 들어가. 어? 어? 헐. 문제 들어왔다고 벌써 튕겨. 짠, 이렇게 하고 난이도는 끄고. 이렇게 해서 꽃별이 동물들, 아, 몬스터와 동물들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어, 이 텍스처는 뭔가 귀여운 좀비, 귀여운 동물들이 있었는데, 어, 꽃별이한, 이, 이, 어, 나 어떻게 한번 보자. 토끼 어디 도망가? 어, 깜짝이야, 토끼 나왔다. 이 귀여운 돼지. 돼지. <laughs> 나랑 사진 한번 찍자. 캡처, 캡처. 어디 있어? 빠른 캡처. 돼지 어디 갔어? 캡처. 아니야. 좀 이상해. 돼지야. 나랑 사진 찍자. 아, 돼지가 더 싫은가 봐. 돼지야. Yes. 한 번 더 찍자. 에, 뒤돌아봤어. 돼지야, 좋아. 좋으면 됐어. 이렇게 해서 꽃별 동물들과 몬스터를 확인해봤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동물? 몬스터? 라고 해야 되나? 그걸 했는데 마지막으로 사진 한번 찍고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꽃별이 여기까지 했습니다. 꽃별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클릭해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여기까지 꽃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많이 너무 튕겨가지고 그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